사랑하고 축복합니다. 5월 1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을 예배하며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코람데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사무엘상 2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쇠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음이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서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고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코람데오. 이 코람데오는 라틴어 단어인데요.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사무엘의 성장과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의 이 삶의 스토리가 대조적으로 비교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엘리의 두 아들들의 행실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들의 직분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이 모든 과정을 주도하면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막힌 것이 없도록 하는 사명을 가진 자들이었지요. 하나님은 제사장들이 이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 속에 이들에게 제사 드리는 제물의 일부분을 얻게 하심으로 그들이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길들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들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하지만 엘리의 두 아들들이 한 일을 보십시오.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과 백성들이 더 가까워지고 연결하게 하는 사명보다는 그들에게 허락되어진 분깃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 14절 말씀 보십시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여러분, 갈고리입니다. 그리고 또 세 개로 되어 있는 갈고리죠. 갈고리를 넣어서 나오는 것은 자기들 것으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잘못된 방법이죠. 하나님은 각 제사마다 제물마다 제사장이 얻을 수 있는, 제사장이 가질 수 있는 것을 미리 정확하게 확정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방법은 구약 성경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들이 만든, 사람이 만든 방법이었지요. 이들의 이런 행동을 한다라는 것은요, 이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한 욕심으로 인한 결과였다라는 것입니다. 15절, 16절 말씀 보십시오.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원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여러분 15절 16절 말씀은요, 또 엘리의 두 아들들이 이 제사 드리는 과정 속에 범한 그 죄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15절 16절 말씀은 앞에 언급되었던 13절 14절의 죄보다 더 악하고 근본적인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13, 14절에 언급된 행위는 그나마 제사가 어느 정도 마쳐진 상태에서 행해진 것이라면, 반면 오늘 이 15절, 16절에 언급된 행위는 기름을 태우기 전에, 즉 제사를 다 드리기도 전에 고기를 취함으로 제사 제도 자체를 허물어뜨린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 제물이 드려지기 전에 자신들이 먼저 제물을 가로챘다라는 것이지요. 율법에 짐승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 과정에서 동물의 기름을 드리는 것은 중요한 순서이며 모든 유형의 제사에 포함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도달하는 향기로운 냄새로서의 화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름이 태워짐으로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가 되기도 전에 고기를 취한 것은 제사의 근본을 파괴한 행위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13절에 보면 이들의 행동을 이들의 관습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이 일들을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두 제사장 두 아들을 성경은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12절 말씀 보십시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참으로 무서운 말씀이에요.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인데 성경은 이들을 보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는요, 우리가 주님을 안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건 복입니다. 공동체 안에 있다라는 것도 복이고요. 하지만 더 근본적인 복은요, 각자 각자가 이 진정한 복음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그 삶의 원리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가르침의 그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안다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이지요. 섬김도 하고 봉사를 하고 예배에 관련된 중요한 일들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할 수 있는 경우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그 앎을 통하여 예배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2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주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고 기억해야 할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님을 알 때 주님이 우리를 안다라고 주님도 인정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여러분, 사무엘과 한나 가정에 주신 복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전과의 내용과는 반대로 사무엘과 한나 가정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사무엘에 대해서는 어떻게 언급하고 있습니까? 18절 말씀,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사무엘에 대해서는 어렸을 때부터 제사장이 입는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다라고 말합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어려서부터 감당하였다라는 의미와 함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겼다라는 것이에요. 엘리의 두 아들들과는 확연히 대조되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사무엘을 계속해서 사랑하고 겉옷을 지어다 주는 엘가나와 한나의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복을 더 내리십니까? 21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 제사장을 통하여서 다른 후사를 허락해 줄 것을 기도하게 하셨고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가정에 세 아들과 그리고 두 딸을 더하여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한 명도 낳지 못해서 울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던 그 가정에 무려 사무엘 외에 5명이라는 자녀를 복을 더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18절과 읽었던 21절 말씀에 사무엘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 있어요. 바로 여호와 앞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사무엘은 섬겼고 여호와 앞에서 사무엘은 자랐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정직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스토리는 정말로 중요한 말씀의 내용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가문 가운데에는요, 점점 검은 그림자가 드러지고 있었던 것과 반대로 사무엘과 그 부모님의 가정 가운데는 점점 하나님의 복이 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었습니다. 저주와 복이 어떻게 임하는지를 보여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 그분의 가르침에 따르는 삶이 동반되어져야 한다라는 것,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자라난다는 것과 또한 같은 의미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코람데오, 여러분 라틴어예요. 두 단어가 합쳤습니다. 데오라는 것은 하나님, 코람이라는 것은 앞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바르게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순수하게 믿으며 따라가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복들을 이 사무엘과 사무엘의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으로 채워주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사람을 위해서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코람데오라는 이 의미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삶을 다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다 기쁘시게 받으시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코람데오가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 앞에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것이 형식적인 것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그 두려움 앞에서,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앞에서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섬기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이 삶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도 우리를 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이 하루가 코람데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